아, 원래 세비야가 30도 넘는다고 들었는데 너무 <laughs> 추워. 지금 대성당 한 시간째 돌고 있어요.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숙소도 못 찾고 이쁘긴 한데 짐은 진짜 너무 많고 어깨가 부서질 것 같고 그 와중에 너무 이뻐. 5분 남았어요. 진짜 이번에는 절대로. 네, 각도가 좀 웃기긴 하네. <laughs> 짐이 아침에 이거에다가 여기 뒤에 배낭. 드디어 도착. 몰골을 한번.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So hot. Thank you. 아, 진짜 맛있겠다.
나 소주 아까 저기서 딴 거 봤어.
감사합니다. 어후, 축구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아, 진짜 무서웠어. 진짜. 어후. 여러분, good morning. 저는 오늘 4시에 비행기를 타야 돼서 바쁩니다. 여기 진짜 멋있죠? 아, 진짜 멋있다. 여기가 그 김태희 씨가 사이온 광고 그거 찍은 데래요.
여기 올라가서 저기 2층에서 구경하고 싶었는데 막아놨더라고. 오늘 브런치 먹기로 했어요. 그 호스텔 투어 같은 걸로. 여기 세비야 대성당이란다. 여기 어디지? 스페인 광장? <clears throat> 는 하루에 2번씩 와야 된대요. 밤에 그렇게 이쁘다고. 낮에 한 번 오고 밤에 한 번 와야 되는데 어제 한식 먹느냐고 정신 팔려가지고 여기까지는 못 오고. 근데 진짜 이쁘다. 가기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왜 영상이 더 이쁜 것 같지? 실제보다. <laughs> 이쁘다. 안녕. 이제 하루밖에 안 되긴 했지만 집 가는 길은 이제 외웠다고요. 어제 너무 고생해갖고 진짜. 아, 오늘 왜 이렇게 맑은데 이따 비 온다는 거야. 비만 안 왔으면 좋겠는데. 저 이번에 한인 숙소 묵었거든요. 근데 하루 있는데 묵어가지고 진짜 정보를 너무 많이 받아서 진짜 잘 여행한 것 같아요. 아, 근데 항상 여기서 헷갈려. 어느 집이지? <laughs> 아, 저 집인 것 같아요. 여기입니다.
버터를 한 숟가락 아, 그만큼 많이 해야 맛있어요. 그만큼 많이 해야 맛있어요. 네. 그리고 손으로 진짜 조심해요. 손으로 딱 잡아서 올리고 안으로 딱 잡아서 먹는 게 맛있어요.
아.
So that's impressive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y feelings and my heart. Oh, yeah, that's impressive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y
날씨 너무 좋다. 어제는 그렇게 비가 오더니.
I'm going back to the table. I know they say that I said for the stable friend of mine. 'Cause they know all this time that I was out my mind, thinking you were the one.